자, 오늘은 조커픽으로 사용하기 좋은 덱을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챔피언, 그라가스, 리신, 야스오, 이렐리아, 리븐, 니달리, 소라카, 드레이븐으로 이루어진 이 덱은 빛군단 리븐 덱입니다. 초반 1스테이지 creep전에서 리븐 니달리가 나오거나 2스테이지 초반 상점에서 리븐 니달리가 나와서 빛의인도자 빌드업을 할 경우 충분히 연승을 하면서 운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 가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아이템은 리븐에게 피바라기, 루난, 라위가 가장 좋고 주검, 인피, 종손도 좋습니다. 탱템의 경우에는 이렐리아에게 주시면 됩니다. 요즘 리븐의 경우 빛의 인도자를 하는 사람이 없어서 기물 경쟁이 다른 덱에 비해 심하지 않아 삼성이 매우 수월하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리븐의 스킬에는 스턴이 있기 때문에 암살자, 야스오, 잭스 등 다양한 챔프들을 상대로 좋은 전투 구도를 보여줍니다. 그럼 게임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BF 스타트입니다. 이렇게 초반 1스테이지에서 리븐이나 니달리가 뜰 경우에 그냥 빛의 인도자로 가시면 순방은 거의 무조건 합니다. 레벨업하고 아트록스 넣어서 군단 받아줄게요. 망토 고르도록 할게요. 그리고 리븐한테 피바라기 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BF 먹어줄게요. 군단 시너지 내리고 4 빛의 인도자 맞춰줄게요. 빛의 인도자를 할 때는 연승 운영을 하는 게 좋아서 레벨업하고 연승 이어 나가보겠습니다. 상대는 5렙이라 이건 충분히 이기겠죠? 집니다. 벨트 먹어줄게요. 소라카한테 모렐이 효율이 좋아서 모렐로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공정의 주먹 고르도록 할게요. 저는 뭘 먹을지 고민이 될 때는 거의 찬란한 종손인 공정의 주먹을 먹는 것 같아요. 아이템 효율이 정말 좋습니다. 레벨업하고 reroll 좀 해보겠습니다. 리븐이 잘 나와서 리븐 삼성작을 하면 쉽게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리븐한테 곡궁 아이템이 하나도 없어서 4군단 시너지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망토 고르도록 할게요. 망토 먹어줄게요. 1엘한테 용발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리븐이 2마리 남았으니까 30원 정도까지는 reroll 좀 해주겠습니다. 덤불조끼 고르도록 할게요. 이번 턴에 리븐 삼성작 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리븐 삼성작이 되었기 때문에 배치를 크게 실수하지 않는 한 질 수가 없습니다. 라위 먹어줄게요. 레벨업하고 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스오도 2마리 남았으니까 reroll해서 삼성 찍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난 아무도 못해야.
복원 먹어줄게요. 9렙 찍고 아이번 넣어서 재생술사랑 망령 시너지도 추가해 줄게요. 그리고 이전에는 리븐을 오른쪽에 둬서 오히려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왼쪽 끝에 두고 상대 딜러들 쪽으로 파고들 수 있도록 해볼게요. 네, 이렇게 빛군단 리븐 덱으로 1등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초반에 리븐이 뜨면 조커픽으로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Can make me move. Can make me.